안녕하세요. 네, 아, 이번에 또 이천이십 년 대비 에, 교정관계법령 에, 엄선 오백 제 또 이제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에, 개정된 각종 법령을 모두 반영을 했고요. 중간에 또 미비점이 있으면 좀 수정도 하고, 그래서 또 오백여 문제를 또 우리가 다뤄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법령 오백 제의 에, 어떤 가치 내지 뭐 필요성이라고 한다면 에, 일단 문제에 대한 거, 우리가 이론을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하더라도 이 객관식으로 출제되는 특성상 어, 객관식의 어떤 훈련을 좀 많이 해야만 실전에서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교정학 파트는 법령의 출제 비중이 매우 높죠. 법령이 아무리 낮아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 많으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출제가 되는, 아, 평균 팔십 퍼센트 내외 정도 출제가 되는 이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법령은 그 중에 교정학 중에서도 특히 어, 유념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법령에서도 어, 기본적으로 많이 나오던 게 출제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또 구석진 곳에서 또 몇 개 나와가지고 수험생을 혼란에 빠뜨리게 하는 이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하고자 에, 법령 오백 제를 출간한 거고요. 여기서는 하나하나의 법령을 에, 출제 가능한 부분을 모두 지문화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 법령집을 어, 읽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긴 하겠지만, 에, 저는 이제 기본서 교재에 에, 법령은 모두 실려 있기 때문에 에, 법령과 관련해서는 이렇게 문제로, 객관식 문제로 연습을 해보는 게 수험생에게 아주 그 현실적인 에, 도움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해서 어, 이건 이제 출간을 계속 해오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객관식 이 지문 하나하나를 좀 뜯어서 분석을 하다 보면 실전 시험에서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뭐 익숙한 문제도 많이 있을 것이고 좀 더 수월한 문제도 많이 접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법령 오백 제는 법령에 관한 한 상당히 깊이 있는, 그죠? 시험 범위의 어떤 시험의 어떤 수준보다 조금 더 상세하게 다루고 있다라는 거, 그거를 알고 이 부분을 좀 에, 법령을 철저하게 한번 챙긴다는 개념으로 오백 제를 학습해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문제풀이 과정이기 때문에 문제를 스스로 풀어보시지 않고 와서 강의를 들으면 조금, 어, 효율성 면에서 떨어집니다. 그거 나쁘진 않지만 더 좋은 방법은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 미리 문제를 몇 문제씩 풀어보고 그에 해당되는, 그 다음에 자기가 어떤 게 틀렸다, 어떤 게 부족하다라는 걸 느낀 상태에서 수강을 해야 필요한 부분이 머리에 탁 박히겠죠. 그래서 효율성이 배가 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미리미리 문제를 좀 푸신 다음에 강의를 들으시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어, 진행하겠습니다. 어, 육 페이지입니다. 어, lecture 원의 형집행법입니다. 제일, 어, 중요한 법이 되겠죠. 교정학 파트에서 형집행법의 일 번 문제부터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형집행법 제일 조 목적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런 형태의 문제도 그동안 여러 차례 출제가 됐고요. 자, 정답은 이 번이죠. 수용자의 건전한 사회복귀, 이게 아니죠. 앞에 수식어가 수형자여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수용자와 수형자의 개념도 알아야 목적의 의미를 정확히 알 수가 있겠죠. 일단 우리 법의 규정, 일 조에 규정되어 있는 목적 조항 자체를 한번 적어보면 수형자의 교정교화 건전한 사회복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세 가지 내용, 하나의 문장이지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또 하나는 수용자의 처우와 권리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교정시설의 운영입니다. 교정시설의 운영이야 뭐 특별히 문제될 게 없는데, 이 앞에 있는 수형자의 교화사회복귀, 수용자의 처우와 권리는 의미를 새기면서 이해를 하셔야 쉽습니다. 일단 내용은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그죠? 일 번의 수형자의 교정교화 맞죠? 그다음에 이 번이 바로 수용자의 사회복귀가 아니라 수형자의 사회복귀여야 되기 때문에 이 번이 틀린 거고요. 삼 번은 수용자의 처우와 권리 정확히 맞고, 나머지 교정시설의 운영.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는데, 자, 왜 앞에는 수형자고 뒤에는 수용자로 되어 있는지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내용이 교화와 교정교화 사회복귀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뭔가 잘못이 됐다라는 게 확정이 돼야 뜯어 고쳐야 되고, 그 다음에 사회복귀에, 사회에 이제 교도소에서 출소를 해가지고 원만한 사회복귀, 원만한 사회생활을 하도록 도움이 되도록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뭔가 잘못이 확정됐음을 전제로 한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수형자와 수용자의 개념을 이제 연결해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수형자는 징역, 금고, 구류형에다가 벌금 과료를 납부하지 않아서 노역장 유치 명령 받은 사람, 여기까지가 수형자의 개념이고요. 수용자는 각종 시설에 갇혀있는 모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차이가, 수형자는 한자로는 이렇게 생겼죠. 형의 집행을 받고 있는 자란 뜻이에요. 수용자는 한자도 다르죠. 이거는 일정한 시설에 갇혀있는, 일정한 공간에 갇혀있는 모든 사람을 수용자. 이게 더 넓은 개념이죠. 그래서 수용자에는 위에 있는 수형자 당연히 포함이 되고, 그 외에도 미결 수형자, 사형 확정자, 전부 교도소에 또는 구치소에 갇혀있는 사람이죠. 그 외에 법이나 법률과 적법한 절차에 의하여 수용된 사람까지 다 포함해서 전부 일정한 공간에 갇혀있는 사람들 수용자라고 합니다.